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 특수전대 데카레인저 레이트 합체 데카레인저 로보와 데카바이크 로보 리뷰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최종 합체 전에 데카레인저 로보와 데카바이크가 합체한 라이딩 데카레인저 로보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작중에서는 이제 데카레인저 로보가 이 데카바이크에 합체하면서 멋있게 질주하는 모습도 보여줬는데요. 당시 제가 작품을 감상했을 때도 정말 멋있는 모드라고 생각했는데요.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이제 데카레인저 로보가 바로 탑승하는 형태가 아닌, 자, 양쪽의 다리를 분리하고 이제 라이딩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자, 우선 양쪽 다리를 분리, 다음으로는 이제 양손을 앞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데카바이크 로보의 앞쪽을 보면은 이렇게 데카레인저 로보와 결합할 수 있는 형태의 조인트 구멍이 보이는데요. 자, 이곳에 데카로보의 다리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 후 결합을 진행하는 겁니다. 자, 뒤쪽 파츠를 분리해준 상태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결합을 해주면 짠! 오! 그 후에 다시 헤드 파츠를 결합을 해주고요. 오! 자, 다음으로는 이 맥기 파츠 앞에 있는 조인트에 각각 양쪽 다리를 결합해줍니다. 반대쪽에도 짠! 오! 자, 이렇게 두 기체가 하나로 합체하면은 라이딩 데카레인저 로보라고 하고요. 오, 정말 멋있는 형태의 디자인이죠. 작중에서도 데카레인저 로보가 이렇게 데카바이크를 타고 멋있게 등장을 해서 이제 슈퍼 데카레인저 로보로 합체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약간의 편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앉아있는 형태의 데카레인저 로보를 연출을 해줄 수가 있고요. 벽지에 수납돼 있던 이렇게 라이플을 사용해서 더 멋있는 포즈도 취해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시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라이딩을 한 상태에서 전시하는 모습도 정말 멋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 이제 데카로보의 머리를 위쪽으로 좀 더 가동이 했으면은 더 멋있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회전하면서 쭉 보면은 정말 멋있는 형태라고 할 수 있죠.
오, 곳곳에 보이는 SPD 마크도 디테일이 최고입니다. 각 메카의 색상의 조합이 정말 멋있게 잘 돼 있고요. 확실히 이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이 된 건 아마 데카레인저가 유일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laughs> 자, 그럼 바로 최종 합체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라이플을 제거를 한 후에 작중에서도 이렇게 탑승을 한 상태에서 변형을 했던 모습이 생각이 나네요. 자, 우선 먼저 앞쪽 캐노피 이쪽 부분 제거해주고요. 다음에 이제 앞쪽과 뒤쪽 연결 조인트 부분을 분리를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데카로보의 상체와 데카바이크의 하체가 결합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리 쪽을 벌려줍니다. 자, 그 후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주고요. 짠. 자, 양팔은 분리. 양다리는 자, 이런 식으로 데카바이크 로봇 때처럼 고정을 시켜줍니다. 반대쪽도 역시 동일하게. 오. 다음 데카바이크의 양쪽 그릴 파츠를 분리. 자, 각각의 파츠를 양쪽 어깨에 결합. 반대쪽도 역시 짠. 오. 자, 분리했던 데카 옐로우의 기체는 이쪽에 결합. 짠. 자, 핑크의 기체도 짠. 오. 자, 다음 이쪽에 있던 손 파츠 각각 분리. 자, 여기에 보이는 조인트에 짠. 오. 반대쪽도 동일하게. 오. 자, 데카바이크 등 쪽에 있던 이 헬멧을 분리해주고요. 양쪽 손을 아래로 내려준 후에 자, 여기 있는 조인트를 이쪽에 있는 조인트 구멍에 결합을 해줍니다. 짠. 오. 자, 생각보다 고정성이 단단하고요. 작중에서는 이렇게 가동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자, 다음 가슴 부분에 이 데카바이크의 앞에 파츠를 결합. 마지막으로 이제 헤드 파츠를 위쪽에 머리에 맞춰서 결합을 해주면 오, 슈퍼 데카레인저 로보 완성. 와.
오, 슈퍼 데카레인저 로보의 최종 합체. 와, 지금 봐도 정말 멋있는 디자인이죠. 대략적인 크기는 붐붐저 로보와 비교해봤을 때 이 정도의 크기고요. 최종 합체의 메카답게 정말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각각 clear parts, red clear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머리부터 시작되는 red clear parts가 가슴과 양팔, 그리고 양다리와 양손에 정말 역대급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는 최종 합체. 자, 기체 밸런스가 정말 잘 잡혀있는 최종 합체이고요. 등 쪽도 역시 등짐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오호. 최종 필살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부스터가 등으로 전개되면서 이렇게 주먹을 사용해서 공격했던 기억이 나네요. 오, 핑크의 이 기믹도 이제 작품에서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면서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아쉽게도 제가 이 부분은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하하하. 오, 정말 지금 봐도 멋있는 최종 합체의 모습. 와하, 야, 비율도 정말 좋고요. 일단 가동은 이렇게 양팔, 다리는 가동은 하지 않습니다. 오, 지금 봐도 역대급 얼굴의 조형. 각각의 파츠가 버리는 거 없이 이렇게 맞물려서 결합한다는 게 지금 봐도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초합금 로보톤으로도 한번 다시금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오. 자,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봐도 정말 멋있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네요. 곳곳에 황변이 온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최고의 기체. 특수전대 데카레인저 슈퍼 데카레인저 로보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다른 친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로바!